안녕하세요. 저희 집 식물 구경 시켜드릴게요. 제가 이제 식물을 전에도 좋아했지만 올해 정확하게 작년, 특별히 2020년 중반부터 식물에 관심이 많이 생겼었거든요. 그런데 전에 있던 거를 포함해서 제가 아주 작은 거, 얻어온 거, 또 좀 구입한 거, 또 선물, 제가 식물을 좋아한다고 하니까 또 선물도 좀 많이 주셨어요. 감사하게도 주변에 식물 키우는 분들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식물 구경 해드릴게요. 이거는 여러분도 잘 아시죠? 홍페페, 페페로미아 아주 잘 자라고 있죠? 이게 꽃이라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이거 그래서 잎을 더 키우고 싶으시면 이 꽃을 잘라주라고 하는데 저 그냥 잘 자라도록 그냥 뒀고요. 요 뒤에 보시면 여러분 아시는 조금 특이한 식물인데요. 고사리과로 보이잖아요. 근데 고사리는 아닌 것 같아요. 셀라기넬라 왓소니아라고도 하고, 요거는 습한 걸 좋아해요. 그래서 가끔씩 분무도 해주고 밑에 약간 저면관수 해줬다 물을 버리기도 하고, 요거는 아시다시피 베고니아 렉스고요. 베고니아 렉스는 제가 정말 베고니아 잘 못 키우겠더라고요. 물 조절을 잘 못하고 과습되면 안 되니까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데 잎이 아주 무성했던 베고니아가 다 지고 이렇게 몇 잎이 남아서 또 이렇게 새 잎이 돋아 올라온 거예요. 이게 다 새 잎이에요. 그리고 저 뒤에 보이는 건 아펠란드라. 여러분 아시죠? Zebra plant라고 얼룩말 무늬 모양으로 생겼잖아요. 제가 식물들이 다 작아요. 아주 조그만 유묘들, 저렴한 거, 조금 399 그런 것들 좀 초반부에 산 게 있어요. 이게 여러분 아시는 페페로미아 기니 조그만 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데 일부러 화분에 분갈이를 조금 해주면서 펄라이트 섞어서 건강하게 키우고 있고요. 가끔 영양제도 좀 물로 희석해서 주고요. 여러분 이거 아시잖아요? 칼라데아 마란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식물인데 요거 습도를 조절을 잘 해줘야 되는데 그래도 마란타 아니 칼라데아 종류 중에서는 참 무난하게 잘 자라는 건데 이거 지인의 <laughs> 집에 가서 얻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작년에 한 여름 조금 지나서 얻어왔는데 어떤 걸 얻어온 거냐면 얘가 처음 있었던 잎이에요. 이거, 요거.
요 두 잎이 있고 하나는 져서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이 잎이 세 개였는데 이 잎 하나가 없어지고 그러니까 좀 상한 거죠. 말라서. 그리고 이제 이게 다 새 거예요. 그러니까 새 잎이 나온 거죠. 이게 하나, 둘, 셋, 넷. 근데 여러분 여기 또 하나 또 올라오고 있죠. 이 언제 다 <laughs> 얘가 자라서 이 화분을 다 채우나 사실은 좀 기다리기가 그렇지만 여러분 지금 이거를 보여드리다가 행잉 식물이 떨어졌어요. 잠시만요. 사건 정리 후 다시 올게요. 네, 필로덴드론 브라질이라고 옥시카르디움이라고도 하나요? 스킨답서스 종류로 옥시카르디움이라고도 하시는데 필로덴드론 브라질. 요거는 아시죠? 이게 지금 아직 어린 잎이어서 굉장히 작은 거였는데 저희 집에 와서 지금 한 5개월 됐는데 아직도 너무 작은 거여서 그랬는지 자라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새 잎이 현재 요거 하나, 요쪽에 하나. 그래서 새 잎이 현재 2장 정도 난 상태고요. 아직 찐잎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몬스테라 셀롬이고요. 요거는 몬스테라 아단손인데 아단손이 이거 하나씩 하나씩 지금 화분 하나에 심어줬어요. 그래서 각각 이렇게 화분에 심겨져 있는 거고요. 두 개의 아단손이. 그 다음에 요거는 콘치나라고 하죠. 그 칼라데아 콘치나. 요거는 아시는 바나나 크로톤. 그 다음에 저기 조금 멀리 있는 아이 보여드릴게요. 제가 인터넷으로 온라인으로 주문한 건데요. 주문했었던 거죠. 온라인은 정말 <laughs> 주문 웬만하면 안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팬데믹에 또 그렇지 너무 좋은 관심 있는 식물은 해보고 싶잖아요. 근데 요거는 알로카시아 모히또, 타로 모히또, 콜로카시아 에스컬렌타 또는 타로 모히또 또는 elephant ear, 코끼리 귀라고도 하고요. 근데 이게 지금 다 새잎이에요. 원래 온라인으로 와서 이제 그 우편으로 왔었을 때 상태는 다 이거보다 굉장히 작은 새끼 손톱만한 아주 작은 사이즈의 잎을 갖고 있었고, 키도 한 요 정도도 아주 작았는데 지금 그런 잎들은 다 떨어져 나가고 이것도 지금 시들잖아요. 그리고 새 잎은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현재 이것도 사실은 새 잎이었는데 이렇게 좀 시들어가고 얘가 또 새로운 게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이게 모양이 타로 또는 모히또 모양이라고 그래서 모히또 콜로카시아. 하여튼 요거는 약간 그늘진 곳, 그러나 약간 축축하게 해서 밑에는 약간 저면 관수를 살짝 습하게 해주고요. 그렇다고 물을 뿌려주진 않아요. 저는 거기다가. 왜냐면 저거 별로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물을 직접 뿌려주는 거를.